한 달 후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도피 생활 이어가는 두 사람.
회장님, 밤에 푹 못 주무신다고 해서 커피 대신 유자차 사왔는데 괜찮으세요?
아이고, <laughs> 아이고 고맙네.
가끔 보면 한 기사가 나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. 고마워요.
쓰시던 핸드폰은 처분했고요. 이건 다른 사람 명의라 자제분들도 못 찾을 거예요. 근데 이래도 괜찮을까요?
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제야 좀 조용히 지낼 수가 있겠네.
신 회장 돈으로도 얻지 못했던 행복을 이제야 찾은 것 같습니다. 석 달 후.
뭐야?
아니, 저 사람들 신 회장의 아들, 딸 아닙니까? 아버지 뒤를 추적한 모양인데요.
큰일 났네.
결국 신 회장은 자식들에게 붙잡히고 마는 걸까요?
회장님, 큰일 났습니다.
어? 무슨 일이?
저 아드님이 여기까지 찾아왔어요.
뭐? 네? 이놈들이 내 유언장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악착같이 내 뒤를 쫓을 거야, 이놈들이.
회장님, 건강도 안 좋으신데 이제 그만.
아니야, 이놈들 보기 싫어. 어서들, 어서들 짐 챙겨.
돈만 쫓는 자식들이 괘씸한 신 회장의 심경은 이해가 갑니다마는 그렇다고 이렇게 피해만 다니는 것이 능사가 아닐 텐데요. 원수지간도 아니고 부모 자식 간의 추격전이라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? 6개월 후 신 회장과 함께 시골에 머물고 있는 수경 씨. 두 사람의 도피 생활도 어느덧 10개월이 되어갑니다. 그런데 오늘 뭔가 예감이 좋지 않습니다. 아유, 결국 사달이 나고 마네요. 누가 뭘 노리고 이런 일을 벌인 걸까요? 한 달 후. 기가 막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
어르신, 저기 어르신, 집이 어디예요, 집이? 어르신?
길에서 노숙을 하다 발견된 신 회장. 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주소지를 옮기고 휴대전화 번호를 바꾸는 등 자식들을 피해 도망을 다니기에 이릅니다. 이때 와 이들의 곁에서 많은 도움을 주었는데요. 10개월이나 계속되었던 이들의 도피 행각은 거리에서 구걸을 하는 노숙자로 발견이 되면서 끝이 납니다. 얼마 후 이 사건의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집니다.
다시 한 달 후.
요양원에 머물고 있는 신 회장. 수경 씨 행방은 찾지 못한 걸까요?
아빠, 그만 좀 하라니까. 이 여자는 좀 잊으라고.
일이네. 이 돈밖에 모르는 것들 같아.
자식들은 아직도 신 회장을 감시하는 눈치입니다.
아빠, 그 여자는 아직이야?
아버님 아시면 안 되니까 끝까지 숨겨. 알았지? 일로 와봐.
두 사람 도대체 뭘 숨기고 있는 거죠? 잠시 후 신 회장에게 다가가는 동진 씨. 끝까지 회장님을 보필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마음이 무거운 모양입니다.
회장님, 저 동신입니다.
오,
제가 잘 모셨어야 하는데 죄송합니다.
괜찮아. 난 괜찮아. 울지 마.
회장님, 정말 죄송합니다.
우리 수경이 좀 찾아줘. 찾아주는 거지?
동진 씨는 신 회장의 애타는 바람을 들어줄 수 있을까요?
지금 만나 뵙고 나오는 길이야. 아, 생각보다 상태가 많이 안 좋으셔. 아, 수경이만 자꾸 찾게 해달라고 그러시네.
이 자식아! 야, 내가 너 못 찾을 줄 알았어? 어?
쥐새끼처럼 숨어 다니면 우리가 못 찾을 줄 알았지?
야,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! 야, 이 자식아, 내가 너 언젠가 여기 나타날 줄 알았다. 너 오늘 나한테 한번 죽어봐. 어? 당신 뭐야?
경찰입니다.
아, 마침 잘 왔습니다. 어? 그런데?
아니, 뭡니까?
같이 서로 좀 가주셔야겠습니다.
내가 왜요?
가시죠.
아니 왜 이래요? 아, 내가 뭘 잘못했다고?
아니, 왜 동진 씨를 잡아가는 겁니까? 그동안 아들, 딸 대신에 신 회장을 모신 건 동진 씨인데 말입니다. 대체 진실이 뭡니까?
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더니 당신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?
근데 그 여자는 어딨어? 어딨냐고?
어떻게 된 거예요, 동진 씨? 혹시 오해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? 바로 그때.
선배님, 데리고 왔습니다.
아니, 이 여자는 신 회장이 그토록 그리워하는 수경 씨 아닙니까? 두 사람 대체 어떤 관계인 거예요? 1년 전 모텔방에서 화투패를 떼고 있는 이 여자는 수경 씨, 아니 현숙입니다.
오늘 재수 엄청 좋네. <laughs> 자기 뭐해? 빨리 나와.
뭐야, 태 뜨고 있는 거야?
그리고 현숙의 오랜 내연남이었던 한동진.
우리 운 한번 시험해 볼까?
무슨 소리야?
들어봐. 그 내가 회장 기사로 들어갔잖아. 근데 영감쟁이가 돈은 엄청나게 많은데 마음을 의지할 데가 없나 봐.
근데
얘기를 들어보니까 같은 동네에 수경이란 여자가 살았는데 자기랑 딱이야.
좋은 생각인데? 하여간 머리는 좋아.
사기 전과범이었던 두 사람은 신 회장을 대상으로 또 한 번의 사기 행각을 벌이기 시작하는데요. 이들에게 단 하나의 걸림돌은 바로 신 회장의 아들, 딸이었습니다. 자식들을 피해 도피 행각을 벌인 것도 그 때문이었는데요. 두 사람이 이렇게 과감하게 사기를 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.
오빠, 오빠! 아빠가 집에 안 계셔.
그게 무슨 소리야?
내가 드린 약도 놓고 가셨어. 어떡하지? 아빠 이 약 안 드시면 치매 증세 점점 심각해질 텐데 어떡해, 오빠?
당시 신 회장은 치매 진단을 받은 상태였습니다.
지금 오시는 거예요? 아, 지난번 일은 죄송했어요. 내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고.
누구신데? 난 대개 같은 딸 둔 적이 없어요.
설상가상 뇌수술을 받은 후 상태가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사기꾼들은 이것을 노렸습니다.
오빠, 나 누구야?
누구세요?
아이, 수경이 설마 잊어버린 거야?
아, 두 사람이 벌써 40년이나 같이 살았잖아.
에, 수경이.
그러니까 이제부터 우리는 합법적인 부부가 되는 거야. 알았지?
판단이 흐려진 신 회장은 이들이 시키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. 10개월 동안 말이지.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이들 사기꾼들은 악랄했습니다.
아이, 정말 놀랬잖아.
우리도 그만 손 뗄 때가 됐어. 그 영감쟁이 재산 다 처분했어.
아유, 정말. 어머, 이게 다 현금이야?
자기 대단하다. 어?
신 회장을 아무렇게나 버려둔 채 돈만 들고 떠나버린 것입니다.
오랜 내연 관계로 이 치매에 걸린 수십억 원대의 자산가임을 알고 계획적으로 접근했던 것입니다. 이들은 에게 반평생을 돌봐준 에게 전 재산을 양도한다는 내용이 담긴 유언장을 쓰게 하고 혼인신고를 한 뒤 부동산을 매각하는 방법으로 10개월 동안 무려 90억 원의 재산을 가로챘는데요. 범행이 마무리되자 두 사람은 을 버려둔 채 떠났고 정신이 온전치 못했던 는 배가 고파 길에서 헤매다 구걸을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. 두 사람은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등으로 각각 징역 7년의 실형을 선고받았고 를 상대로 낸 혼인무효 소송에서 승소해 혼인무효 판결을 받았습니다.
수영아.
아빠.
점점 기억을 잃어가는 아버지에게 자식들은 차마 진실을 알릴 수 없었고 신 회장은 자신이 당한 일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.
아저씨, 우리 수경이 못 봤어요? 우리 수경이 예쁘죠? 그죠? 수경아,
아빠.
수경아.
아빠한테는 말씀드리지 말자.
그래. 차라리 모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.
참 예뻐, 그지?
악랄한 사기꾼들의 가면 속 얼굴을 끝내 알아보지 못한 신 회장. 하지만 법은 그 가면을 벗겨냈고 그들은 지금 죗값을 치르고 있습니다.